안녕하세요. 책 읽는 오후입니다. 오늘은 여행책을 들고 왔어요. 여행책이지만 여행책은 아닌 그런 책인데요. 제목은 슬픔을 아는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제목만 봐도 여행과는 전혀 관련이 없을 것 같지요. 어, 이 책은 삶에 대한 고민을 안고 있는 시인이 베트남 하노이를 여행하며 삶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생각의 여정을 기록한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쓰신 분은 유진목 시인님인데요. 작가라는 명칭보다는 시인이라는 명칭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유진목 시인님은 제가 좋아하는 시인 중에 한 분인데요. 자신의 있는 그대로를 내보이는 어, 그런 시인이에요. 이 책을 살 때는 몰랐는데 표지에 보면 어, 속옷을 널어둔 정면인 거예요. 시인님의 어떤 솔직함을 표현하는 표지라고 생각했어요. 속옷을 발견하고는 처음에는 조금 부끄러웠는데 생각해보니 여행지에 오래 있으면 머물던 곳이 점점 거주지처럼 되잖아요. 그런 장면을 생각하니까 이 표지가 귀여워졌어요. 어, 유진목 시인님은 우울증과 불면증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래서 그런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몇 번 말씀드렸듯이 저 역시 오랜 우울증을 앓고 있는데요. 지금은 굉장히 좋아진 상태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이 책이 저에게 공감이 많이 됐어요. 보통 우울증이라고 하면 보통보다 낮은 치료되어야 할 것, 슬프고 기운 없고 부정적이고 숨겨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열린 자리에서 논의가 되기 어렵잖아요. 솔직하게 밝히기도 어렵고요. 어, 유진목 시인님은 살아있는 문체로 가감없이 죽음과 불안을 표현하는 분이에요. 이분의 글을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멋지게 이야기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시인님의 다른 책 거짓의 조금이라는 책에서도 우울증에 관한 이야기를 깊게, 아주 깊게 다루셨는데 이번 여행에서도 그 이야기를 주된 기반으로 다룹니다. 슬프면서도 뭐랄까 삶에 대한 의지가 느껴지는 책이라고 할까요? 어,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삶에 대해 더 끊임없이 묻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답을 찾고자 하는 의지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확실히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유진목 시인님도 그렇고 어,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하노이에 가서도 그 물음이 빠지지 않습니다. 분짜도 먹고 베트남 커피도 마시지만 그 속에서 삶의 이유를 계속 찾는 느낌이었어요. 책을 읽으며 저도 함께 이유를 찾고 또 찾는 듯 했어요. 김신지 작가님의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에세이에서 이런 문장이 나와요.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을 돕고, 힘든 사람이 힘든 사람을 돕고, 슬픈 사람이 슬픈 사람을 돕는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 도울 수 있는 존재들이다. 이 문장처럼 유진목 시인님의 슬픈 문장이 슬프고 힘든 사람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 이 책을 추천하는 것이고요. 어, 일 년 전쯤에 유진목 시인님이 예스이십사 유튜브 채널에서 인터뷰한 What's in my bag이라는 콘텐츠를 보게 되었는데, 가방 속에는 아기자기한 물건이 그 나름의 꼼꼼한 이유를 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물건에 대해 조곤조곤 소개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글과는 너무 다르게 삶을 사랑하는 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올 오월에 이 책을 접하고 시인님의 어떤 슬픈 마음을 다시 보게 되니까 슬프기도 하면서 시인님의 글과 삶을 응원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리뷰하기로 결심하게 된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이 책이 실물이고요. 제목과 조금 관련이 있는 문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사람들은 각자의 슬픔을 품고 살아간다. 슬픔은 없애버려야 할 것이 아니다. 상처는 낫고 슬픔은 머문다. 우리는 우리에게 머물기로 한 슬픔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 슬픔은 삶을 신중하게 한다. 그것이 슬픔의 미덕이다. 시인님의 글을 보고 저에게도 위안이 되었습니다. 더운 건 싫어하지만 어느 날 또 저에게 우울이 찾아온다면 한번 하노이에 분짜를 먹으러 가볼까 해요. 시인님이 묵었던 숙소 근처에서 어떤 답을 찾는 글을 쓰거나 시인님의 책을 읽으며 나는 살아있다가 아니라 살아있어서 살 수 있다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며 하노이에 어딘가 계실 시인님을 찾으러 헤매지 않을까 합니다. 비록 어둠 같은 삶 속에서 별빛같이 반짝이는 것을 쫓아 함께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럼 이만 책 소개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